측면으로 안성빈. 안성빈이 공 잡았습니다. 버티고 있고요. 왼쪽 측면.
자, 확실히 안성빈 선수가 발재간이 있죠.
네, 좋습니다. 정재용이 공 잡았고요.
자, 찬스예요.
김태봉에게. 김태봉 공 잡았습니다. 김태봉 한번 접었고요. 그대로 슛! 하지만 굴절됐습니다.
자, 안동혁이에요.
다시 한번 공 잡았고요. 그대로 슛!
왔어요.
다시 한번 막혔고요.
다시 한번 슛!
슛!
어우!
막힙니다! 안동혁의 슈팅! 박스 안쪽으로 찍어줬고요. 머리를 연결해봅니다. 그대로 슛!
오!
옆으로 비껴나갑니다. 공 살아있습니다.
자, 다시 왔어요.
박스 안쪽에서 크로스! 굴절된 공 슛!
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추현재!
동점골이 터집니다.
하고 공격적인 오, 찬스예요.
뒷공간으로 연결됐습니다.
안동혁!
슛! 막아냅니다. 튕겨져 나온 공. 공격권 따내는 대구에프씨고요.
있겠고요.
네. 안동영이 공 잡았습니다. 공격 템포 올리는데요. 앞쪽 찔러줬습니다.
자, 안성빈이에요.
안성빈이 공 잡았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안성빈 한번 크로스 공 잡아냈습니다. 돌아서 내주고요. 김태봉 슛!
슛! 어우!
골대 맞춥니다.
야, 이게 골포스트 맞고 나가네요. 자, 저런 플레이를 하니까 에프씨 안양 이우영 감독이나 또 레드가 베리 선수를 안 좋아할 수가 없죠.
에프씨 안양입니다. 박스 안쪽으로 좁혀갔는데요. 태클이 깊었습니다. 허재원의 태클. 허재원 옐로카드 받습니다. 공격권 채냅니다. 에프씨 안양의 역습 앞쪽으로 길게 줍니다. 머리로 한번 연결해보는데요. 안성빈 공 잡았습니다.
어, 잘 잡았어요. 왔어요.
안성빈입니다.
왔어요.
안성빈 공 잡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그래 슛! 굴절돼서 튕겨나옵니다. 네.
자, 이 장면은 안성빈 선수 자다가도 생각이 날 것 같아요.
네, 아주 매우 아쉬울 것 같고요. 김태봉이 공 잡고 박스 안쪽으로 감아줬습니다.
자, 넘어왔어요.
이어졌고요. 다시 한번 슛!
왔어요.
막아냅니다.
킥 들어갔어요.
헤딩! 들어갑니다.
안성빈.
안성빈의 득점! 역전에 성공하는 에프씨 안양.
아, 지금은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됐네요.
아, 오프사이드가 올라가네요.
선수가 세레머니를 하려다 부심을 쳐다보면서 멈칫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네, 에프씨 안양의 공격. 앞쪽 찔러줬습니다. 그리고 차단당했습니다.
자, 지금도 안동혁 선수가 움직이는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갔었는데, 어우.
김태봉에게 연결됐습니다. 김태봉 박스 안쪽 크로스! 하지만 차단당했습니다. 다시 한번 김태봉이 공 잡았습니다. 크로스 슛!
잡았어요! 어우!
높게 떴습니다.
자, 김태봉이 순간적인 오버랩에 의해서 크로스까지. 아, 이후.